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들 처음 온 친구들도 있고 또 오랜만에 본 친구들도 있는데 어, 이 교회는 예배 드리는 곳이에요. 그냥 예배 드리는 곳이기 때문에 너무 부담감 안 가지시고 네, 이렇게 예배 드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전도사님이 어, 전도사님이 네, 전도사님이 이런 메시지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일진에서 왕따, 왕따인데 왕을 따르는 자가 된 이유라는 설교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같이 한번 나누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 중간고사 다 보셨나요? 중간고사 다 봤어요? 다 봤죠? 네, 중간고사를 그러면 잘 본 사람도 있을 거고 중간고사를 못 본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간고사를 보면 우리는 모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떤 생각을 하죠? 아, 이제 기말고사는 진짜 잘 봐야겠다. 기말고사는 열심히 공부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막상 기말고사 시즌이 되면, 기말고사 기간이 되면 우리는 열심히 공부를 하나요? 안 하죠, 안 하죠. 네, 여러분들도 안 했듯이 <laughs> 전도사님도 중고등부 때 중간고사 때 중간고사를 보고 아, 기말고사 때 열심히 해야겠다, 열심히 공부해야겠다라고 다짐을 많이 했지만 기말고사 때 또 잘 본 기억들은 많이 없습니다. 이렇듯이 우리의 결심들이 결코 우리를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우리의 결심들이 우리를 크게 변화시키지 못해요. 그렇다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것, 우리가 바뀌는 것은 어떻게 변화할 수 있을까요? 그 한 사람이 어, 칼럼니스트 이정수라는 사람이 인간을 변화시키는 방법 세 가지라는 말을 제시했습니다. 어떤 거냐면 첫 번째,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죽을 때가 되면 변한다. 이게 부모님한테 사랑한다고 말하는 친구들이 많이 없을 텐데 죽을 때가 되면 부모님한테 어, 이제까지 받은 사랑에 감사해서 사랑한다고 말하고 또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죽을 때가 되면 뭔가 우리가 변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어떤 경우냐면 우리는 재밌을 때, 재밌을 때 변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냥 우리가 롤이라는 게임, 뭐 배그라는 게임, 뭐 재밌는 게임들을 하는 이유가 다 재밌어서 하는 거잖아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우리가 재밌기 때문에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공부가 만약 재밌으면 어떻게 되죠? 공부를 하게 되었죠. 그러니까 이것처럼 사람이 변할 때는 재밌을 때 우리는 변화한다는 거예요. 전도사님도 처음에는 어, 성경 보는 게 너무 재미가 없었어요. 아, 전도사님인데 전, 처음에는 막 성경 보는 게 너무 재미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성경 보는 것이 재미있자 전도사님이 변해서 성경을 읽기 시작하더라고요. 이것처럼 재미있을 때가 되면 변한다고 이 사람은 말하고 있어요. 세 번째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세 번째는 멋있을 때, 멋있을 때가 있어요. 만약 이재훈이 멋있어, 멋있다 이러면 이재훈의 안경을 따라 써보는 거예요. 이재훈의 안경을 따라 써보고, <laughs> 네, 그리고 페이커가 멋있다 이러면 페이커의 롤 기술들을 따라해보고, 우리는 이렇게 세 가지 경우를 통해서 이 사람이 말하는 것은 사람은 이 세 가지 경우를 통해서 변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 전도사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한 인물에 대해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 인물은 정말 백팔십 도 변한 인물이었는데요.
이 사람을 소개하자면 첫 번째는 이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좀 괴롭히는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을 믿, 믿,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박해하고 끌고 가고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들의 친구들 중에서도 아, 교회에 다닌다고 하면 막 뭐라고 하고 이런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전도사님도 지금도 아직도 전도사님이 뭐 교회를 간다고 하면 뭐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런 경우가 아니라 더 심하게 막 데리고 끌고 와서 막 박해하고 막 핍박하고 괴롭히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누군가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죽는 것을 마땅히 여겼습니다. 아무리 종교가 달라도 그 사람이 죽으면 어떤 마음이 드나요, 여러분들은? 분명히 아, 좀 안타깝다, 좀 불쌍하다라는 마음이 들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죽자 그것을 마땅히 여겼어요. 이런 사람들을 요즘 말로 뭐라고 부르죠? 쓰레기, 쓰레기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렇게 쓰레기 같은 이 사람의 이 성은, 아, 이름은 바로 사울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어, 예수님을 길가에서 예수님을 데려가기 위해서, 잡아가기 위해서 공문을 받아야만 했어요. 그냥 잡아갈 수 없으니까 공문을 받기 위해서 이 다메섹으로 향합니다. 이 다메섹으로 향하는 중에 누구를 만나게 되냐면요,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를 만나주시는 거예요. 하늘에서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박해하느냐라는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자 사울이 아, 얼마나 당황스럽겠어요. 그래서 사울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아, 주여 누구시나이까 라고 하자 예수님께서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라고 하면서 시내로 들어가 너를 찾아갈 사람을 기다리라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 사울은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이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만나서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예수님을 핍박했던, 그리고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죽는 것을 마땅히 여겼던 이 사람은 과연 어떻게 변화됐을까요? 우리 같이 구 장, 사도행전 구 장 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감옥에 끌, 끌고 가고 박해하고 막 괴롭혔던 이 쓰레기 같은 사람이 예수님을 통, 위해서 고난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학교에서 어, 일진이 왕따가 왕따가 될 수 있나요? 어, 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일진이 왕따가 될 수 있나요? 그렇게 변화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뭐 재밌어 보여서 뭐 일진이 왕따가 되나요? 뭐 일진이 왕따가 갑자기 존경스러워서 멋져 보여서 일진이 왕따가 될까요? 네, 그렇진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예수님을 괴롭혔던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갑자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 변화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위해서 오히려 박해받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이 사건을 여러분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사건이 어떻게 가능했던 것일까요? 이 사울이 한 것은 그냥 다메섹에 간 것밖에 없어요. 다메섹으로 향, 향했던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왜 어떻게 이 사람이 백팔십 도 변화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우리 같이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장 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여기 피피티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 사울이라는 사람을 택하시고 또 이 사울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사람을 구원하는 이 하나님께서 이 사울이라는 사람을 택하사 이 사울을 통해서 일하셨던 것이었어요. 우리는 기말고사 때 열심히 공부해야겠다는 계획을 가집니다. 그러나 그 계획이 잘 실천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선하시고 또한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 계획들이 사람을 택하셔서 선한 목적으로 사람을 택하셔서 이끄시는 것이 가능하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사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변화된 것은 이 사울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사울에게 찾아오셔서 사울을 붙드셔서 이 사울이 변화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지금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을 붙들고 계세요. 여러분들이 예배에 나올 때 부모님 때문에 나왔다고 할지라도 또 전도사님의 이렇게 말하는 카톡, 전화로 나왔다고 할지라도 친구들 때문에 나왔다고 할지라도 이것은 여러분들을 붙드시고 계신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곳 가운데로 부르셨고 또 하나님의 손길이 여러분들을 이끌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의 손길로 붙들고 계시는 걸까요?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러는 걸까요? 우리, 우리는 왜 그러냐면 우리는 모두 무엇을 가지고 태어나냐면 죄라는 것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리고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죄의 결과를 사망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죄 때문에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세종대왕도 죽었죠. 이순신도 죽었죠. 전도사님도 이제 곧, 곧은 아닐지만 몇십 년 뒤에 죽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똑같이 다 죽음이라는 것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기는 거예요. 신기한 것은 죄를 짓지 아니한, 그러니까 죄 때문에 사망이 임한다고 말하고 있는데 죄를 짓지 아니한 갓난 아기도 죽는다는 거죠. 아니, 죄를 짓지 않았는데 왜 죽을까요? 갓난 아기는 왜 그런 것일까요? 왜 그러냐면 아담의 후손, 아담의 후손으로 인해 정말 아담의 후손, 아담이 죄를 죄를 지었기 때문에 아담의 후손인 우리에게도 죄가 있는 거예요. 죄인이라는 그런 프레임이 씌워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갓난아기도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인간이라는 사람, 우리 모두는 죄를 피해갈 수 없으며 죽음에서 도망칠 수 없습니다. 우리 죄가, 죽음이 우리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우리는 죽는 거고 죄 앞에서 정말 붙잡혀 살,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죄인을 대신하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는 더 이상 죽음이 아니라 생명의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생명과 승리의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면 죽음도 죄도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기 때문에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우리를 도망가지 못하게 붙드시기 때문에 우리를 우리가 이곳 가운데 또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기 때문에 부모님 때문에 나왔다고 할지라도, 또 전도사님 때문에 나왔다고 할지라도, 친구 때문에 나온 것 같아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붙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붙들고 계신다는 거예요. 죄인인 우리를 변화시키기 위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오늘도 부르시고 계십니다. 오늘 예배자리 가운데로 여러분들을 모으시고 또 여러분들을 부르고 계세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우리는 어떻게 해야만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마음의 문을 열고 회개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인 우리에게 찾아오셨어요. 사울이 백팔십 도 변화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가던 길에서 멈춰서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붙드심을, 붙드심을 더욱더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는 예배 자리를 지켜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배 자리 가운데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를 세우셨기 때문에 그 사실에 감사하며 우리는 이 예배 자리를 지켜야만 합니다. 이 백팔십 도 변화된 사울은 자신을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사울은 자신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죄인 중에 괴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죄인 중에 뭐라고 표현하냐고 했냐면 괴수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죄인이었던 괴수가 본문 말씀 이후에 어떻게 되냐면 이 사울이 어떻게 되냐면 사울을 통해 많은 이들이 복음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 신약 성경이 이십칠 권이거든요. 이십칠 권 중에 몇 권을 쓰게 되냐면 열세 권이나 쓰는 기독교의 정말 위대한 선교자, 위대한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뒤에는 바로 하나님의 손길의 붙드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이끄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만나주시고 사울을 붙잡아 주셨던 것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하루하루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찾아오십니다. 반주 주시겠어요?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오늘 가운데도 이 예배자리 가운데 우연히 온 것 같지만 하나님의 붙드심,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쩌면 부모님과 전도사님 때문에 온지 모르지만 아, 하나님의 붙드심이었구나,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구나 라는 사실을 알아서, 그리고 그 사실에 응답하여 회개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예배자리 가운데 이 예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 가운데 붙드셨으니까 이 예배 자리를 감사하며 하나님의 손길에 감사하며 이 예배 자리를 지켜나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기도하냐면, 어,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곳 가운데 오신 것이, 이곳 가운데 내가 온 것이 하나님의 붙드심이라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 한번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손길이 더욱더 나타나게 하사 내가 하나님을 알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이 내게 들려지게 하시며 하나님 만나게 해주세요. 이 사울이 백팔십 도 변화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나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붙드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붙드심을 감사하며 이 예배 자리를 지켜나갈 수 있도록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을 움직여 주세요. 나를 변화시켜 주세요라고 우리 이 시간 한마음 한 뜻으로 같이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